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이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팀 내 최고 수준인 호날두급의 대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영국 디애슬레틱은 브루노가 맨유와의 계약 연장 협상을 당분간 보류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다비드 데헤아, 폴 포그바, 에딘손 카바니, 앙토니 마샬, 라파엘 바란 수준의 연봉을 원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선수들은 페르난데스보다 연봉 두 배 이상을 벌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호날두는 주급만 사십만 파운드 이상을 받고 있으며 브루노도 호날두급의 주급을 원하고 있죠. 브루노 입장에서는 연봉 인상을 요구할 근거가 충분하긴 합니다. 맨유로 이적한 뒤 꾸준히 좋은 경기력으로 에이스급 활약을 펼치며 팀을 위기에서 구해낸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브루노와 맨유의 현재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까지로 아직 여유가 있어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협상이 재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커 연봉을 큰 폭으로 올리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본격적인 재계약 협상에 앞서 연봉 인상에 대한 의지를 미리 알린 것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이 매체에 따르면 브루노는 현재 주급의 최소 십만 파운드 이상을 더 받고 싶어 한다고 전했습니다. 맨유의 주급 체계는 예전부터 계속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이탈하는 선수들을 잡기 위해 인상해주던 주급들이 활약하는 선수들도 욕심내는 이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축구 시장 자체도 힘들지만 이런 분위기가 계속된다면 맨유도 이적 시장에서 자유롭지는 못할 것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